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일어나는데 무릎이 뻐근하게 굳어있는 걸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한두 걸음이면 풀리던 통증이 이제는 하루 종일 따라붙는 듯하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관절이 쑤시는 느낌이 점점 심해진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갱년기를 지나면서 이런 변화를 더 자주 경험하게 되죠. 저는 25년간 여성 건강과 갱년기 관리를 연구해온 박사 이정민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중년 여성분들을 만나며 갱년기 이후 찾아오는 관절 통증과 뼈 건강 문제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갱년기 이후에는 몸 안에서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이 호르몬은 단순히 생리 주기만 조절하는 게 아니라 뼈를 단단하게 유지하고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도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에스트로겐이 줄면 뼈의 밀도가 떨어지고 관절이 마치 오래된 경첩처럼 뻣뻣해지거나 쉽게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쉽게 말해 갱년기 이후에 몸은 보이지 않게 서서히 약해지는 시기를 맞이하는 셈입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를 단순한 노화로만 넘기면 안 됩니다. 생활 속 작은 습관만 바꿔도 관절 통증과 골밀도 감소를 늦추고 훨씬 더 건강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은빛생활 건강은 매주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실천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건강한 하루를 함께 만들어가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건강 채널과 함께 하세요. 오늘은 바로 갱년기 이후 찾아오는 관절 통증과 골밀도 감소를 예방하는 구체적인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의 작은 선택이 10년 후에 내 몸을 바꾼다는 사실 함께 알아볼까요? 여러분은 갱년기 이후 어떤 몸의 변화를 경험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제 연구소를 찾아온 67세 김순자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김순자님은 갱년기가 지난 후부터 무릎이 시큰거리기 시작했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관절이 굳어있는 느낌에 힘들어하셨어요. 처음엔 단순히 나이 탓이려니 하고 넘겼는데 점점 계단 오르기가 두려워지고 장을 보러 나가는 것조차 부담스러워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김순자님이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조금만 바꿨을 뿐인데 3개월 만에 무릎 통증이 크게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매일 아침 멸치 한 줌과 두부 반 모를 드시고 저녁 식사 후 동네를 30분씩 걸었을 뿐이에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몸 전체를 바꾼 거죠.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관절과 뼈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생활 습관 하나만 제대로 지켜도 10년 후에 몸이 달라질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변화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몸의 변화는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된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그 전조는 이미 오래전부터 천천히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갱년기 이후 관절 통증이 심해지고 뼈가 약해지는 이유를 이해하려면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은 뼈의 지킴이 같은 존재입니다. 이 호르몬이 충분할 때는 뼈를 파괴하는 세포의 활동이 억제되고 새로운 뼈를 만드는 세포가 활발하게 일합니다. 그런데 갱년기가 시작되면 에스트로겐의 분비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이 균형이 깨집니다. 결과적으로 뼈가 만들어지는 속도보다 녹아내리는 속도가 빨라져 골밀도가 빠르게 떨어지는 것이죠. 서울대학교 의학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갱년기 이후 여성의 골밀도는 해마다 평균 1에서 2%씩 감소한다고 합니다. 70세 박영희님은 갱년기 이후 허리가 점점 굽어지고 키가 줄어드는 걸 느꼈는데 알고 보니 척추뼈의 밀도가 급격히 떨어진 상태였다고 하셨어요. 이런 변화를 막으려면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고 뼈에 적당한 자극을 주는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특히 체중을 실어 걷거나 가볍게 뛰는 운동이 뼈를 자극해 골밀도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무릎이 이미 약한 분들은 무리한 운동보다는 수영이나 자전거처럼 관절에 부담을 덜 주는 운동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관절도 이 호르몬의 영향을 받습니다. 관절은 뼈와 뼈 사이를 부드럽게 이어주는 연골과 윤활액으로 보호받는데 에스트로겐이 줄면 윤활액의 점성이 떨어지고 연골이 마모되기 쉬워집니다. 이렇게 되면 관절이 움직일 때마다 미세한 마찰이 생기고 결국 통증과 염증으로 이어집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에스트로겐은 몸의 윤활유이자 방패 역할을 합니다. 이 윤활유가 부족해지면 관절은 삐걱거리고 방패가 얇아지면 외부의 충격을 그대로 받게 되는 셈이죠. 그래서 같은 나이라도 갱년기를 거친 여성들이 남성보다 관절 통증이나 골다공증을 더 자주 겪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대한류마티스학회의 조사에 따르면 50대 이후 여성의 약 60%가 무릎이나 손가락 관절 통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65세 이예숙님은 손가락 마디가 붓고 아파서 바느질을 할 수 없을 정도였는데 항염증 효과가 있는 오메가3 지방산을 꾸준히 섭취하고 따뜻한 물에 손을 자주 담그는 습관을 들이니 통증이 많이 완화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에 더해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도 함께 줄어듭니다. 근육은 뼈를 지탱하는 기둥이자 관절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완충 장치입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이나 허리 같은 부위에 불필요한 압력이 집중되고 뼈가 점점 더 약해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한국스포츠과학연구원의 연구 결과를 보면 50대 이후 매년 근육량이 약 1%씩 감소하며 특별한 관리 없이는 70대가 되면 젊었을 때의 절반 수준까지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 68세 최영수님은 젊었을 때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는데 나이가 들면서 계단을 오를 때마다 숨이 차고 무릎이 흔들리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간단한 스쿼트 동작을 하루 10회씩 꾸준히 하니 허벅지 근육이 단단해지고 무릎이 훨씬 안정되었다고 하셨어요. 근육을 키우려면 단백질 섭취가 필수입니다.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만큼의 단백질 음식을 챙겨 드세요. 게다가 젊을 때보다 신진대사가 느려지면서 체중이 쉽게 늘고 지방이 복부나 허벅지에 몰리는 경향도 생깁니다. 이 체중 증가는 관절에 직접적인 부담으로 작용해 연골의 마모를 더 가속화시킵니다. 체중이 1kg 늘어나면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은 3배에서 4배까지 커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72세 정미숙님은 갱년기 이후 체중이 10kg 늘면서 무릎 통증이 심해졌는데 식단 조절과 가벼운 걷기 운동으로 5kg을 감량하니 통증이 절반 이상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체중 관리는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관절 건강을 지키는 필수 과정입니다. 특히 탄수화물과 당분 섭취를 줄이고 채소와 단백질 위주로 식사를 구성하면 체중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결국 호르몬 변화, 근육 감소, 체중 증가라는 세 가지 요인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갱년기 이후의 관절과 뼈는 더 취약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은 아닙니다. 몸의 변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그 속도를 늦추고 더 건강하게 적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습관들이죠. 다음 내용에서는 실제로 관절과 뼈를 보호하기 위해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키우려면 무엇보다 먹는 것부터 달라져야 합니다. 갱년기 이후에 몸은 예전보다 영양소를 흡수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필요한 영양이 부족해지면 관절과 뼈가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따라서 올바른 식습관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일이 아니라 몸의 균형을 지키는 중요한 치료이자 예방의 시작입니다. 먼저 뼈 건강의 기본은 단연 칼슘입니다. 칼슘은 뼈를 구성하는 주된 성분이지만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칼슘을 저장하는 능력이 줄어듭니다. 쉽게 말해 들어오는 양보다 나가는 양이 많아지는 시기가 바로 갱년기 이후입니다. 따라서 우유나 멸치, 두부, 시금치 같은 음식으로 매일 조금씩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멸치는 뼈째 먹을 수 있어 흡수율이 높고 두부는 칼슘뿐 아니라 식물성 단백질까지 함께 챙길 수 있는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칼슘만 섭취하면 충분하지 않습니다. 칼슘을 뼈 속으로 잘 들어가게 도와주는 비타민 D가 함께 있어야 합니다. 햇볕을 쬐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하루 20분에서 30분 정도 손등이나 얼굴에 햇빛을 쐬면 체내에서 비타민 D가 만들어집니다. 또는 연어, 고등어, 계란 노른자처럼 지방이 조금 있는 식품에도 비타민 D가 풍부하죠. 69세 김영희님은 햇볕을 거의 쬐지 않고 실내에만 있다가 골밀도 검사에서 심각한 수치가 나왔는데 매일 아침 30분씩 산책을 하고 고등어를 일주일에 두세 번 드시니 6개월 만에 골밀도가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단백질입니다. 근육은 뼈를 지탱하고 관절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해주는 내 몸의 지지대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때문에 매 끼니에 단백질을 챙기는 것이 필수입니다. 살코기, 달걀, 두부, 콩류처럼 부담 없는 단백질을 조금씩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영양학회 권고안에 따르면 하루에 체중 1kg당 최소 1g의 단백질이 필요하며 근육 감소가 심한 경우엔 1.2g까지 늘리는 게 좋다고 합니다. 71세 박동수님은 고기를 잘 드시지 않아 근육이 많이 빠진 상태였는데 매일 아침 달걀 2개와 점심에 두부 한 모를 꾸준히 드시니 팔다리에 힘이 생기고 걷는 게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또한 염분과 카페인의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소금이나 커피 속의 성분이 체내 칼슘을 배출시키기 때문입니다. 짠 음식 대신 천일염이나 허브로 간을 하고 커피를 마실 때는 하루 한두 잔 이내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검은 콩차처럼 몸을 순하게 덮여주는 음료를 선택하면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66세 최순덕님은 커피를 하루 4-5잔씩 드시는 습관이 있었는데 골밀도 검사 후 커피를 하루 한 잔으로 줄이고 보리차를 마시니 잠도 잘 오고 무릎 통증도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산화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노화로 생기는 염증을 줄여주고 관절의 붓기나 통증을 완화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블루베리, 자두, 토마토, 브로콜리 같은 색이 진한 과일과 채소는 좋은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식탁에 5가지 색깔의 채소를 올린다고 생각하면 균형 잡힌 영양을 챙기기 쉬워집니다. 대한영양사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관절염 발생률이 30% 이상 낮다고 합니다. 73세 윤미자님은 매일 아침 블루베리 한 줌과 토마토를 드시는데 손가락 관절의 붓기가 줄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 건강한 뼈와 관절은 움직일 때 만들어집니다. 가만히 쉬는 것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움직이지 않을수록 근육과 관절이 더 빠르게 약해집니다. 특히 갱년기 이후에는 움직임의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꾸준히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이 관절과 뼈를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죠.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걷기입니다. 걷기는 뼈에 자연스러운 자극을 주면서 골밀도를 유지시키고 하체 근육을 단련시켜 무릎 관절을 안정시킵니다. 하루 30분 정도 자신의 걸음 속도로 꾸준히 걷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단, 단단한 아스팔트보다는 잔디나 흙길처럼 부드러운 길을 선택하고 신발은 충격을 흡수해주는 쿠션감 있는 것을 신는 게 좋습니다. 70세 강명자님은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을 30분씩 걸었는데 3개월 만에 무릎 통증이 절반 이상 줄었고 혈압도 안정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관절이 자주 뻣뻣하거나 무겁게 느껴진다면 스트레칭을 생활 속 습관으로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볍게 목을 돌리고 어깨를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관절의 긴장이 완화됩니다. 저녁에는 무릎을 천천히 굽혔다 펴거나 발목을 돌려주는 동작으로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세요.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관절의 유연성을 지켜줍니다. 68세 송옥수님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10분씩 스트레칭을 하는데 허리와 어깨가 훨씬 가벼워지고 몸이 유연해졌다고 하셨어요. 이처럼 식습관과 운동은 서로 맞물려 작용합니다. 음식으로 뼈의 재료를 채우고 운동으로 그 재료를 단단히 다지는 것이죠. 이제 여기에 한 가지 더 중요한 요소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생활 속 작은 습관입니다. 다음 내용에서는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생활 패턴 속에서 관절과 뼈를 지키는 구체적인 실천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건 거창한 변화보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갱년기 이후에는 이런 사소한 생활 습관 하나하나가 관절과 뼈의 상태를 크게 바꿔놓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몸을 아끼는 자세로 하루를 보내는 것입니다. 먼저 앉는 자세부터 살펴볼까요? 의자에 오래 앉을 때는 엉덩이를 깊숙이 넣고 등을 곧게 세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허리를 구부정하게 숙인 자세는 척추와 골반에 부담을 주고 무릎에도 압력이 전달됩니다. 특히 TV를 보거나 책을 읽을 때 무심코 한쪽으로 기울어 앉는 습관은 허리뼈를 비틀리게 만들어 허리 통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등받이와 허리 사이에 작은 쿠션을 대주면 훨씬 편안하고 척추가 바르게 세워지죠. 다음으로 중요한 건 자세를 자주 바꿔주는 것입니다. 한 자세로 30분 이상 앉아 있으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관절 주변 근육이 뻣뻣해집니다. 시간을 정해두고 가볍게 일어나 스트레칭을 해주거나 집안일을 하면서 조금씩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체중 관리입니다. 무릎 관절은 우리 몸의 체중을 직접 지탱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체중이 1kg 늘어나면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은 3배에서 4배까지 커집니다. 식습관 조절과 함께 규칙적인 운동으로 체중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관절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평소 집안에서 슬리퍼 대신 바닥이 미끄럽지 않은 편한 운동화를 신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맨발로 걸으면 발바닥의 충격이 무릎까지 전달되기 쉽고 특히 타일 바닥에서는 미끄러질 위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면도 중요합니다. 잠은 뼈가 다시 재생되는 시간입니다. 하루 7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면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손상된 뼈 세포가 회복되고 관절의 염증 반응이 줄어듭니다. 잠자기 전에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 더 좋습니다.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거나 무릎에 온찜질을 해주면 혈류가 개선되어 관절이 편안해집니다. 몸이 아플 때 우리는 흔히 무릎이 약해졌다, 뼈가 상했다고 말하지만 그 시작은 마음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트레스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몸 전체에 깊은 영향을 주는 조용한 독과 같습니다.
갱년기 이후의 신체 변화는 단지 호르몬의 문제만이 아니라 마음의 안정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이 많아지면 뼈를 만드는 세포의 활동이 억제되고 칼슘의 흡수도 줄어듭니다. 결과적으로 뼈가 약해지고 골밀도가 떨어지는 원인이 되죠. 그렇다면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하루 중 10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심호흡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쉬게 해보세요. 이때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 뇌가 안정되고 코르티솔 수치가 낮아집니다. 작은 명상이나 호흡 훈련만으로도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관절의 긴장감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의 따뜻한 대화는 마음의 부담을 덜어주고 뇌에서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킵니다. 이렇게 보면 관절과 뼈를 지키는 일은 특별한 노력이 아니라 생활을 바르게 하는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의식적으로 몸의 자세를 관리하고 움직임을 자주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건강한 노년의 첫걸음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갱년기 이후 찾아오는 관절 통증과 골밀도 감소는 에스트로겐 감소, 근육량 감소, 체중 증가라는 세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칼슘과 비타민 D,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꾸준히 걷기와 근력 운동을 하며 바른 자세와 충분한 수면, 마음의 안정을 유지하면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뼈가 약해지고 관절 통증이 심해져 일상생활이 힘들어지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10년 후에도 건강하게 걷고 활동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제안한다면 아침에 일어나서 멸치 한 줌과 함께 따뜻한 두유 한 잔을 드시고 저녁 식사 후 30분만 동네를 걸어보세요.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뼈와 관절을 지켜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갱년기 이후 찾아오는 또 다른 고민, 수면 문제와 불면증을 극복하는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몸이 편안해야 잠도 깊어지고 잠이 깊어야 몸도 회복됩니다. 건강한 수면의 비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하루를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작은 관심이 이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작은 습관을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다짐을 남겨주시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